안녕하세요. 3월 18일 목요일 촬영 리뷰 시작합니다. 노량진수산시장 활어 인터뷰하는 Dalma PD입니다. 새벽에는 집에서 편하게 주무시고 오후에 활어 구경 나오세요. 평일 주말 오후에도 새벽시장 활어 도매 가격으로 회를 드실 수 있도록 Dalma PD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봄의 전령사 보리숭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월요일날 찍어야 되는데 월요일날 고기 물량이 없다 해가지고 오늘 목요일로 찍게 됐어요.
네네네.
네네.
네.
자, 제일 중요한 건 이제 킹크랩 가격이 어떤가 한번.
아유, 킹크랩은 지금 조금 비싸요. 예, 첫 급은 지금 10만 8천 원이에요, 키로에.
예. 어고 10만 8천 원.
예, 예.
네.
네. 대게는 그 A급은 7만 5천 원 있고 6만 5천 원 있어요.
네. 10만 아유, 비싸요.
그렇죠.
자, 우리 조개부터 한번 가격 좀 알아볼까요?
네.
네네. 자, 이게 벌교꼬막입니까?
네, 벌교꼬막 진짜 좋은 거래.
네, 요건 얼마씩입니까?
얘는 키로에 15,000원, 13,000원 가져갔어요. 예.
13,000원까지. 자, 요거 뿔소라
얘는 불소라. 불소라는 키로에 12,000원 가져갔어요. 네, 원래 15,000원이에요.
12,000원. 참소라 25,000원.
참사 25,000원이요. 예, 예.
자, 새조개
이거는 새조개 까는 거는 한 근에 3만 원.
한 근에 30,000원.
예, 예. 네네.
네네. 요 시타이거?
이거는 시타이거, 예.
예.
키로에 65,000원이요.
65,000원.
예, 이거는 블루타이거.
블루타이거
예, 여기는 세 마리에 10,000원. 키로에 35,000원.
3마리에 10,000원. 네네. 저 흰다리
흰다리 새우는 키로에 18,000원.
18,000원.
예.
자, 관자요?
현자는 지금 한 줄에 18,000원.
네. 18,000원.
네.
자, 요거는 죽은 척하는 쭈꾸미.
쭈꾸미. 네네.
예, 예.
<laughs> 네, 얘는 그래도 키로에 2만 원 가져갔어요.
20,000원씩.
예.
자, 요거는 산놈.
살아있는 거는 진짜 좋은 거래요.
네네. 예, 예.
얘는 키로에 3만 원.
30,000원.
네. 얘는 지금 새조개.
새조개 안 깐 거네, 이거는?
예, 새조 안 까는 건 키로 25,000원이에요.
네네. 25,000원.
네네.
네네.
지금 랍스타도 커요.
자, 랍스터. 오, 크네.
랍스타 지금 얘는 키로에 55,000대 52,000원 드릴 수 있어요.
예. 52,000원까지.
네네네.
오, 저거는 색깔이 왜 저래, 저기?
얘는 브라운인데요.
예?
킹크랩 브라운인데요.
브라운.
예, 지금 살도 좋아요.
오. 야, 이거는 뭐, 이거 사이즈가 엄청난데?
예, 지금 4kg 넘어요.
4kg 넘어요.
예.
요거 브라운은 가격이 어떻게 합니까?
이거 브라운 가격은 키로에 93,000원이요.
93,000원?
네.
조금 싸네, 조금.
예, 절지니까 다리 하나 떨어졌잖아요.
네네. 아, 절시군요.
절지, 예.
네네. 자, 그리고 산낙지.
낙지, 얘는 국산이래요.
네네.
큰 거는 여기 한 마리에 12,000원이요. 12,000원.
12,000원.
네네네.
어우, 크네. 요 작은 거는?
네, 지금 낙지 좀 비싸요.
예, 예.
이런 거는 국산인데 두 마리에 10,000원.
네. 두 마리에 10,000원.
네네.
낙지값이 많이 비싸졌구나.
네, 여기는 해삼.
어우, 저 홍삼. 홍삼이라 그래? 이거 뭐라 그래?
예, 그렇죠. 해삼.
해삼.
예, 진짜 저 동해 해삼인데, 얘는 한 근에 25,000원이에요.
어우, 사이즈 좋다. 네. 한 근에 25,000원. 어우, 좋네.
네.
예. 요거, 멍게.
여기는 멍게.
멍게는 여기 키로에 10,000원이요.
키로에 10,000원.
예.
많이 싸졌네.
예, 일사가리비요.
네, 일산가리비. 예, 예.
네, 일사가리비 지금 키로에 18,000원이에요.
18,000원.
예.
자, 요거는 뭐야?
이거는 떡조개.
떡조개. 예, 예.
예, 그래서 키로에 15,000원.
키로에 15,000원.
네네.
네네. 그리고 전복.
전복. 예, 얘는 4마리에 10,000원이래요.
4마리 10,000원.
네.
어유, 요거는
그죠? 얘는 2마리에 10,000원, 3마리에 10,000원.
2마리 10,000원, 3마리 10,000원.
예, 예.
요거는
저 위에 거는 커요. 위에 거는 한 마리 12,000원이에요.
한 마리 12,000원. 저거는 호주산인가?
네. 아니요.
아, 국산이에요?
국산이래요.
네.
예, 화산 원래는 자연산인데 지금 없어요.
좀 사이즈가 굉장히 크네.
크지요?
네네.
예, 이거 국산 홍가리비요.
홍가리비. 이제 홍가리비가 이제 끝날 무렵이 이제 끝물.
예, 얘는, 예, 지금 그래서 키로에 10,000원이요.
10,000원 싸네. 가격 좋네.
네네, 많이 내렸어요.
예, 예. 자, 오늘은 팻말 찍고 다음 주에 한번 뵙겠습니다.
예, 예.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뭐 월요일 날은 물량이 그렇게 부족했습니까?
네, 물량이 없어서 사입을 많이 못했어요.
지금 지금 봄바람이 불면서 외곽으로 손님들이 많이 나간대요.
네. 그럼요, 많이 나가죠, 지금.
그래서 아마 분산이 돼서 물량이 없을 거라는 또 얘기가 있더라고요.
날씨도 너무 좋고. 예, 맞습니다. 산지에서, 이렇게 산지에서 잡힌 게 다 올라오지가 않아요.
네.
산지에서도 판매할 걸 놔두고 그 나머지가 올라오기 때문에, 네네.
그래서 그냥 중간에서 없어져 버리는군요. 한마디로. 여기까지 올라올 틈을 안 주는 거지요.
그렇죠.
네네. 자, 오늘은 무슨 고기가 있나 한번 볼까요? 네네. 아유, 이쁜 뱅에도 아직도 잘 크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예, 예. 저게 지돔이죠, 지돔. 야, 지돔도 보이고.
예.
자, 오늘은 도미가 어떻게 잘 있나 한번 볼까요?
네네.
네네.
도미가 지금 뭐 대도미는 아닙니다.
네.
네, 중도미 보시면 됩니다.
중돔, 네네.
네. 2kg 500 정도, 평균 2kg 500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평균 2kg 500 정도.
네, 예. 예.
금액은 16,000원.
16,000원입니다.
뭐 동일, 항상 동일합니다.
16,000원이요. 네.
예.
예.
자, 그리고 시마아지?
네, 네, 심하지 한 두 마리 보일 거예요.
네네. 예, 예.
이게 2kg 이하예요.
2kg 이하.
네, 2kg 이하, 이게 예, 33,000원입니다.
오. 33,000원. 1,000원 떨어졌네.
네. 아, 이 작아서요.
아, 작아서.
사이즈가 작아서, 네, 가격이 1,000원 지금 싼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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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네.
자, 그리고, 오, 농성어.
이제, 여기 보시면 능성어 있을 겁니다.
오, 큽니다.
네. 능성어.
어유, 어유, 저거는 한 3kg, 2.73?
네. 예. 네. 네, 2kg 800 정도 나올 거예요. 네.
좋습니다.
네, 35,000원 됩니다.
저런 거는 35,000원.
네.
아유, 가격 좋습니다. 저거.
소매장 가면은 가격 엄청납니다. 네. 자, 그리고 농어.
네, 이쪽에 농어, 중국산 농어.
네.
네.
중국산 농어. 네.
뭐 3kg, 네, 3kg 정도 되고요.
대농어지요? 네.
네, 네, 3kg대 됩니다.
3kg급. 네.
네, 농어는 16,000원이에요.
16,000원.
네, 네.
뭐, 그건 정과 동. 예.
그다음에 여기 저, 네, 네, 잿방어.
이거 못 보, 잿방어?
일본산 잿방어 양식이에요. 네,
얼굴이 또 여기가 이쁘게 생겼네요.
네,
<laughs> 잿방어, 일본산 잿방어.
예, 예.
저런 거는요?
이게 지금 25,000원입니다.
25,000원.
네.
어우, 저거는 좀,
좀 사이즈 큰 거는 3만원대 나오네요. 이건 좀 사이즈가 좀, 네, 4kg밖에.
근데 잿방어가 일반 대방어보다 맛이 더 좋나요?
네, 더 좋죠.
더 좋아요?
네, 이제, 좀 잿방어 철이 이제 시작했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네네. 자, 그리고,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도미하고, 아니, 자바리, 예, 중국산, 네.
네. 자바리. 네, 중국산 자바리.
중국산 자바리, 네.
네네.
여기 들어볼까요?
네네.
네, 자바리.
네.
이 중국산 자바리 26,000원이에요. 근데 요즘에 양이 그렇게 많이 들어온 건 아닌데요.
26,000원.
네, 조금씩 들어오네요.
네네.
네.
그리고 찰광어?
여기, 네, 찰광어요.
터봇.
네. 이거, 뭐, 좀, 산지 물량이 별로 없나 봐요.
아, 그런 것 같아요.
네, 이게 1kg 따만데요.
예, 예.
네, 20,000원입니다.
20,000원.
네.
요거는 여기 원산지가 제주산.
이게 제주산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 강도다리 이것도 제주산이에요.
강도다리. 제주산.
네, 이것도 한 지금 1kg 따마 되는데요.
네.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네.
23,000원이에요.
23,000원.
네.
오호. 참 나비같이 이쁘게 생겼습니다.
예.
네.
광어, 이제, 이거 제주산입니다.
아, 제주산.
제주산, 네.
네네.
한 키로 400, 500, 600 그 정도 나오는데요.
네네.
이게 21,000원이에요.
21,000원.
네.
제주산 21,000원.
네. 딱돔이 여기 두 마리 있을 건데요.
탁돔.
여기 싸지가 않습니다. 이것도. 예. 이것도 17,000원이에요.
17,000원.
네.
오호.
그렇게 싼 편은 아닙니다.
전체적으로 좀 오른 감도 없지 않아 있네요.
근데 지금 잡어가 없어요. 많이 좀 올랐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이거는 이제, 원산지 부산이에요. 부산.
부산.
네, 보리숭어입니다.
부산 보리숭어.
네. 부산 보리숭어.
까만 눈. 예.
네네. 보리숭어요. 네.
어유, 사이즈 좋습니다.
예, 예.
네네.
이거 오늘 10,000원입니다. 10,000원.
10,000원.
네.
예, 이제 보리숭어도 가격이 올라갔습니다.
네.
네.
이거 이제 참숭어죠? 네.
참숭어, 네. 노란 눈.
이거는 네.
네네.
서천 건데요.
네, 서천.
이것도 10,000원입니다.
10,000원.
네.
네네.
뭐 숭어 물량이 없어가지고, 네.
오호.
가격이 좀 나가요. 숭어가요.
우리 저 구독자님이, 전복치 같은 고급 잡어는 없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여기까지 넘어오질 않죠, 물량이.
예. 네. 아, 엊그제 나왔었죠.
아, 어허, 그렇습니까?
제가 샀습니다. 엊그제. 네, 여기 보시면, 아, 이거 이제 너무 납품하기가 작아서 한 마리 빼놨거든요.
아,
엊그제 제가 5kg 400을 샀어요.
네.
여기 보면 여기 조그만 거 한 마리 이거 비춰질랑 모르겠네.
전복지를 굉장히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예, 물량이 이렇게 많지가 않고요.
네. 네.
납품 때문에 한 장 나온 거 제가 사긴 샀는데, 여기 조그만 거 여기 한 마리 있어요. 한 마리.
<laughs> 한 마리인데요. 예, 예.
여기 한 마리 있어요. 너무 작아서 납품하기가 그래서 이건 한 마리 제가 빼놨습니다.
아, 그거는 그냥 여기다가 활어 매장에다 놓고 보게끔 만들어야겠네요. <laughs> 자, 오늘은 또 뭐를 한번 또 떠볼까요? 오늘은 저기 봄도 되고 했으니까, 봄숭어, 보리숭어 한번 해보죠, 뭐.
예, 예. 네, 네, 그렇죠.
예, 작은 거 있나 한번 보실까요? 예, 예. 이야, 그래요. 또 크네. 네.
작은 겁니다.
작은 거.
네네. 정 1kg예요.
1kg.
네네.
작은 게 1kg. 네네. 한번 보리숭어, 한번, 봄맞이 보리숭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진짜 그 숭어, 참숭어하고 보리숭어하고 맛 차이가 많이 나나요?
네, 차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근데 봄에 많이 드신다는 이제 보리숭어. 굉장히 그, 나름 쫄깃거린 맛이 특징이라 그러죠. 네네.
예.
한번 오늘은 보리숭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먹방 주인공은 보리숭어입니다. 보리숭어. 요즘 그 봄에 굉장히 맛이 올랐다는 보리숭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격 저렴하면서 식감 좋고 쫄깃거린 거 좋아하시는 분에게는 진짜 강추드립니다. 네, 가격은 요즘 약간 좀 올랐어요. 왜 그런가 하면 봄바람이 불면서 나들이객들이 많아졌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제 도심 빠져나가시는 분들이 많이들 이제 그 회를 찾기 때문에 회 가격이 좀 많이 오른 것 같아요. 네. 저는 킬로그램당 10,000원씩 떴습니다. 요거 이제 일반 그 소매 가격으로 하게 되면은 20,000원에서 30,000원 받습니다. 킬로그램당. 네, 오늘은 한번 숭어, 보리숭어, 봄에 먹는 거예요. 보리숭어 한번 먹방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부수적으로 해물 먹는 거 한번 알려드리고 먹방 시작하겠습니다. 자, 자, 이건 뿔소라입니다. 제주도에서 나오는 뿔소라. 네. 그 다음에 이건 새 모양이 꼭 뿔소라 한번 보여드려야 되나? 먹을 때 보여드릴게요. 네. 새조개. 그 다음에 이건 이제 멍게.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요번 말이면 아마 들어갈 것 같아요. 이제 시즌이 끝난다고 그러죠. 여러분들도 많이 좀 드세요. 요거 홍가리비입니다. 홍가리비. 이렇게. 요건 국산입니다. 홍가리비는. 자, 그리고 이거 왕가리비. 요거는 일본산이에요. 일본산이고, 요거는 이제 알벤 쭈꾸미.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보리숭어 되겠습니다. 한번 먹어보면서 설명을 한번 다시 한번 드릴게요. 어떤 분은 이게 너무 길다고 빨리빨리 끝내달라 그래가지고 제가 자꾸 서두르게 됩니다. 네. 한번 회 한번 먹으면서 바로. 자, 한 8시간 정도 숙성한 회입니다. 네. 네, 보이시나요? 네. 숭어도 12시간 정도 숙성해서 먹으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네. 맛 좋고요. 어떤 분들은 뭐 흙냄새 난다 그러는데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그리고 요번 보리숭어는 부산에서 올라온 겁니다. 부산 겁니다. 예, 예. 자, 그 다음에는 제가 좋아하는 소라 내장, 소라 내장 되겠습니다. 그거 잘못 먹으면 이거 배탈 나는데 그 하얀 거 띄었습니다. 예. 네. 자, 보이시나요? 네, 고소합니다. 자, 복분자로 잠깐 입맛 좀 돋구고요. 또 먹겠습니다. 자, 밥맛 없으시고 식욕이 없으실 때는 요즘 10,000원입니다. 10,000원 키로에. 네, 굉장히 쌉니다. 네, 가셔서 멍게 좀 한번 사셔서 드셔보세요. 아마 입맛 돌아오실 겁니다. 네. 자, 보이시죠? 쌉쌀한 맛 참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홍가리비 빨리빨리 먹고 알려드릴게요. 네. 자, 홍가리비입니다. 알이 터지는 듯한 느낌. 네. 관자보다는 알이 터지는 느낌으로 먹는 게 또 홍가리비입니다. 예, 굉장히 맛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엔 일본산 가리비, 일명 뭐 왕가리비라고도 하는데요. 네. 커서 그런 왕자가 들어가는 모양입니다. 네. 자, 이런 식으로.
왕가리비는 홍가리비랑 다르게 관자 맛이 씹힙니다. 관자 굉장히 맛있습니다. 나름. 자, 그리고 봄의 전령사, 네, 봄 쭈꾸미, 예, 이거 알 찼습니다. 알 보여드릴게요. 자, 알 보이시죠? 네, 요 하얀 거 밥풀떼기 같은 거, 요게 알입니다. 예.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보리숭어 한번 먹으면서 맛리뷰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성비 회 중에 이 숭어가 들어갑니다. 근데 이 숭어가 참숭어는 겨울에 먹는 거고요. 보리숭어는 이제 지금 봄 요때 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건 한번 드시고 싶은 분들은 한번 이것도 가성비 좋은 회예요. 네, 그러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식감 쫄깃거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이거 강추드립니다. 네. 자, 보이시나요? 네. 오늘은 맛리뷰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